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사실 이번 영상은 경탄무기 현황에 대해서 자망으로 만들어 보려다가 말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인트로로 다시 만들어봤습니다. 오늘은 카빈으로 꾸준히 경량 탄약을 most로 써온 유저로서 현재 시즌 십일 경탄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신규 경탄총이 나와야 됩니다. 나오게 된다면 에스엠지보다는 라이플로 나오는 게 좋고 지금껏 없었던 엘엠지로 돼서 총기군의 다양성을 추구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스나이퍼 탄이 들어간 총을 제외한 에이펙스 레전드 총기를 표로 정리해보았는데요. 칼 에스엠지 같은 경우에는 경탄, 중탄 모두 쓸 수 있으니까 양쪽에 넣어두었습니다. 보시면 현재 경탄총은 다른 탄약 무기에 비해 개체 속도가 밀리는데 사실상 피스톨의 경우 윙맨을 제외한 피이공이공과 알이사십오의 경우에는 후반까지 쓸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경탄총에는 후반까지 쓸 수 있는 무기가 보급 무기를 제외하면 알 구십구, 알 삼공일, 칼 에스엠지 이렇게 세 개밖에 안 되는 반면 중탄총과 애탄총은 각각 여섯 개, 다섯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경탄이 탄수급이 가장 쉽기 때문에 비교적 데미지가 약한 총들을 담당하고 있지만 현재 시즌 십일 총기 메타상으로나 쓰기 좋은 총들 개수로나 밀려서 경탄을 쓰지 않다 보니까 적을 잡아서 수급하려고 해도 경탄을 수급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상 지 세븐 스카우트가 보급으로 들어가면서 경탄 사용률이 더 떨어지게 된 거죠. 게다가 경탄총 특성상 탄 소비율이 높은 편이라 탄 수급이 잘 안되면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말했던 결론처럼 경탄총으로 후반까지 사용할 만한 총기가 더 필요합니다. 그래야 교전이 지속돼도 데스박스에서 경탄이 수급되면서 어느 정도 총기 메타의 밸런스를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발당 데미지가 떨어지는 건 어떻게든 커버할 수 있어도 탄이 없어서 총 자체를 못 쓰는 건 대체할 방법이 없어요. 현재 카빈을 쓰다 보면 데미지가 조금 밀리는 느낌인데 그거를 반동제와 사거리로 커버하다 보면 탄이 없어서 견제를 중도에 멈추고 탄을 아끼거나 다른 탄 총으로 바꾸는 게 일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경탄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잠시 뒤에 카빈을 쓰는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데이브였습니다. 아, 지브롤터 제발 가면서 암실드 생기게 해줘요. 짚라인 탈 때.
이거 좀 사기 아니에요?
너무 사기잖아.
<laughs> 아니, 움직이는 훈제 바베큐라고.
그 안 그래도 그, 그 알구에 삼렙 탄창 끼고도 안 죽는 건데.
대단단한데? 먹음.
오케이, 괜찮으세요?
페파 있었는데?
페파 나갔어, 나갔어, 일로 나갔어.
페파 못 봤어?
그 진짜 바베큐 되고 계신데?
얘네
<laughs>
어? 얘네 두 명인데?
두 명.
얘는 그냥 약간 무지성으로 바뀌었다.
오십구 명이거든요?
에, 한 명 없어, 얘네.
아, 야무지게 잘 먹겠습니다.
얘는 점수 점수 일치도 않는 애들이야, 얘는.
<clears throat> 그 갈 때 가더라도 점수가 추가가 줄어.
여기. 나 무기 없고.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여기 하나 하나씩 내려 하나씩.
얘부터?
어, 개없다, 개없다.
데이브님이랑?
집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얘?
네, 방금 들어왔어. 이 층.
오른쪽에 옥테인 큐슨.
앞에. 데이브님 뒤로 돌아와봐요. 레이스.
오케이.
페이징.
너 어디로 나갔어?
가만히 있음, 가만히 있음, 가만히 있음.
피하나?
다운. 피셔야 돼요.
오케이 옥테인.
예. 거기서 거기 딱대 데미지 구로 킬 따라기. 너무 완벽했고.
앞에 앞에 열었어 열었어 방금 열었어.
바로 앞에 있음. 다운.
까비. 손을 못 댔구만.
까비.
따복 찾아 해야 돼가지고.
이거 피리친 쪽에 한 팀 갔었고, 지휘사령부는 삼 분, 삼 분 전쯤에 끝났고,
피리침 쪽 가보실? 좀 늦긴 했는데 지휘사령부 삼 분 전. 피리침 쪽 가서 잡고 스톤캐치 쪽으로 내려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링이 지금 줄어들고 있어서
오케이.
음.
양식장은 방금 죽었고.
양식장. 오케이. 지구 반대편.
요 라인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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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흠.
나쁘지 않네요, 그것도.
일단 이렇게 하는 걸로.
어. 거미 알집 쪽으로 해서 앞 오른쪽에 사운드 여기.
<clears throat>
네.
교전 중인디.
저거 카솔인데
알 깨는 거 아니야? 카 킬로가 안 나는데?
그냥 검인가?
이거 사령부에서 올라온 애들 저거 알 깨는 걸 수도 있어요.
음. 알 깨는 걸 수도 있긴 해요, 진짜.
이거 위로 짚라인 써드릴.
근데 아직 알 그 남아있어요?
오케이.
맵에. 킬로그 남아있어요? 아니, 킬로그랜드 박스에 있어요, 혹시?
뺑신 뺑신.
여기에?
박스 위에 지금 이십 초.
아, 있네요. 맞네, 싼 거.
어 그럼 싸우네.
싼 거 끝날지도? 끝났을지도 이미.
지금 끝났음, 끝났음. 이십 초 전. 세 개임 박스.
짚라인 안 걸림. 어 걸림.
이거 내군으로 가짐. 어, 오케이. <clears throat>
어, 바로 앞에 박스 있고.
여기인데?
근데 일단 먹어. 후루룩 후루룩.
제 봐드림?
없어요. 다 들어간 것 같아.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있다. 나왔어, 나왔어.
났어? 나 봤어야 되는데 그럼?
방금 나왔어, 방금. 문 닫고 나왔어, 방금.
데이브님 속살이 보여요.
다시 열렸음, 문. 제대로 한번 하실? 다시.
해야 되는데 저기 들어가면 지형이 좀 애매해서.
음.
근데 나오려나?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밀어야 될 것 같아.
얘네 우리 본 듯? 봐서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본고면은 들어가기 힘들어. 우리 스캔 없어서.
그건 맞아.
나왔다.
포탑 타고 간다.
아.
쟤 포탑 간다. 낚시인가?
어? 이러면은 차라리 우리 스톰캐쳐로 내려가는 게 낫지 않아요?
낚일 수도.
이거
시체 먹고 하실?
오케이.
저 페이크 같은데? 세 개의 소리 났는데.
일단 오른쪽 없어. 오른쪽 클리어.
이거 한번 찍어, 찍어볼까요?
에? 찍으셔야 될 듯.
호잇!
음, 찍는다면서 아이템을 드시고 계시네?
아니, 방금 찍었잖아요.
아, 잠깐만. 확인.
아, 내려 나갔네.
다 나갔음, 다 나갔음.
호잇 하니까 템 먹는 것 같이 느껴지는 거야.
호잇!
아, 근데 진짜 그 템 먹는 소리가 나가지고 그거랑 똑같아가지고 그렇게 얘기하긴 했었어.
그거 에프에이치 누르고 하면 먹으면서 할 수 있음.
음...
아래 존버 조심.
같이 가.
바로 돈 깔아드림. 삼 배열 지금 주면 쓰시나요?
아, 예, 주시면 좋죠.
오케이, 여기서 드리겠습니다.
크테라서.
Optics here. Mid-range.
점도트 필요하십니까?
호잇.
점도트는 있는데.
점도트? 일단 쓸게요.
아, 저 뒤에 있어요. 삼배 쪽에.
어, 안 되네? 어떻게 했지? E키 누르면서 H였나?
지금 이바 샷건이라 필요한 거고, 마팁 보면 마팁 좀 찍어주세요.
오케이. 여기 위에 있네.
내가 어떻게 했더라?
아직 기다리고 있네. 우리 그럼 위치 봤나보다.
아, 가스, 가스.
아,
아, 뺑신 방구 끼지 마.
아, 속이 안 좋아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 음, 이해한다.
오케이.
안 보이는데?
빠졌네? 방금 왔다 갔다 했는데.
한 번 더 찍어볼까요? 한 번 더 찍어버려. hiding한 걸 수도 있어.
걔네 아니겠지.
저기 있네 아직도.
Optics here.
스톰 캐쳐.
Sniper.
어, 이따 피킵 들어야겠다. 이바? 너무 약합니다.
Even shotgun here.
아, 이번 못 쓰겠는데. 이거 어떻게 한 사발 하실? 애들이랑?
얘네 가운데 들어간 거 아니야? 여기로?
맞음. 스톰 캐쳐 여기, 여기로 들어가면 여기로.
해차로?
방금 여기 찍히지 않았어요?
Say we move this way.
잘못 봤나?
네. 그 사이길 지켰어, 사이길.
사이길이었나?
원 찍었었나 보네.
왜 안 올라가지?
원 찍고 다음 링 때문에 갔나 보다.
우리도 찍고 가버릴까요? 말이?
팀 끼지 않으시든?
오케이.
일단 타고 와. 아, 지브롤터 제발 가면서 암실드 생기게 해줘요. 짚라인 탈 때.
그거 좀 사기 아니에요?
너무 사기잖아.
<laughs> 아니, 움직이는 훈제 바베큐라고.
그, 안 그래도 그, 그 알구에 삼 렙 탄창 끼고도 안 죽는 건데.
대단단한데? 리얼 키키.
한 탄창 안 나거든요, 다 맞춰도.
아, 이거 안테나면은 이쪽 언덕 먹으면 진짜 개꿀 맛이겠는데.
안 깨나. 여기 그 뭐지? 여기에 상자 있는 거 끼고 가도 돼요.
아, 여기 상자 그 천막 벽도 있고.
아, 예. 맞아 맞아요.
거기 끼고
언덕은 양각 좀 많이 나오더라고.
음, 우리가 아래쪽에서 아예 그냥 gatekeeping 당할 수도 있긴 해서.
음. 오케이.
모모드기?
아, 우리 애쉬 믿고 갑니다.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사람 있다고? 집안
집안에 집안에
집안에도
집안 집에
페파!
하나 있어. 크랙이야.
집안에 페파!
집에 집에 보갑 보갑이시 조금 때려놨음.
옥상, 옥상에 공 쏘놨어? 올라올 수 있나?
브로큰 브로큰 애쉬 다운 애쉬 다운 애쉬 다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힐 한 번만 먹음.
오케이 괜찮으셈.
페파 있었는데?
페파 나갔어, 나갔어, 일로 나갔어.
페파 못 봤어?
그 진짜 바베큐 대국이신데? 보갑 위에 그대로.
힐 한 번만 먹고 와.
문 열어줘! 아니다, 그냥 내려가야지. 이 시체만 살짝 먹고 빼 놀러가죠.
이거 따라가도 될 것 같은데?
음, 따라가도 돼.
근데 얘네가 왜 뒤로 왔지?
그냥 돌라고 했던 거 아니야?
페파랑
얘네가 게일에서 돌고 올라와 했던 거 아니야? 게일에서 잡고?
아, 그런가? 그럴지도.
돌려고 했던 건가?
예, 데이브님 갑옷 가져가요.
오케이. 페파 보갑이었어.
오케이.
이거 짚라인 깔려있는 거 보니까 쟤네 팀 맞는 거 같은데요?
예.
짚라인 연속적으로 이렇게 두 번 못 써, 아무리 빨라도. 싸우는 소리 들리니까 일단 가서 언덕 먹고 있을게요.
호이?
저기까지 갔네.
세 명인데? 다른 팀이야, 다른 팀이야.
아, 딴 팀 확인.
세 명이야, 세 명이 여기.
야, 보갑 있다. 이거 먹어야지. 깨진 거네.
나도 보갑 있네? 약구나. 저 안 깨진 보갑 있음.
아, 그, 안 깨진 보갑 있다고?
안 깨진 보갑이라 했나? 예, 잘못 말했나?
안 깨진 거 맞네.
예, 있어요. 혹시 몰라서 내가 잘못 봤나 싶어서 다시 봐.
얘 스핏파이어? 나 쏘고 있다. 스핏파이어인가 아니 램페이지인가 잘 사운드를 모르겠네. 램페이지 맞는 듯?
램페이지가 걔네네요. 예. 발속이.
이거 지금 여기 언덕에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한 팀 있거든요?
예, 봤어. 확인.
여기 낄 때
오리 왜 오리 왼쪽에 왼쪽에.
다운.
다운 나이스. 하나 붙는다. 퓨즈. 퓨즈 다운 나이스.
따따따따따따. 깜짝아.
뭐야?
호이. 얘들 걔들 걔들 우리가 잡았던 건물팀 건물팀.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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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퓨즈 궁 근데 진짜 개빨리 찬다.
니네 이배가 왜 이렇게 없니?
아, 이거 말이 돼? 왼쪽에 가까운 데로 아까 레이스 하나 붙었거든.
여기 있다. 하나 한갑. 배터리 하나만.
하나 칠십오.
여기 사람 날라감. 대포에 대포에.
여기 뒤에도 하나 있어.
호이.
이게 하나 붙었다, 환갑.
우리 슬슬 오른쪽으로 당겨야 될 듯? 먼저 감.
음, 먼저 가, 가 있으세요.
요 위에 사람 있었으니까 조심.
아, 저 멀리서 트트 쓰는 애가 존내 꼴밖에 안 해 진짜로.
먼저 들어갈게요, 저도.
저도 갑니다.
Recharging shields.
이 발키리 공타고 날라왔던 것 같고 보급이 저기 떨어져.
얘네 어떻게 올라가나? 아직 집에서 버틸 수 있어서 집에서 버틸라나?
쟤네 애쉬 애쉬 레이스라서 왜 끝에 하나?
버티고 왼쪽.
아, 쟤네 안 쏴야겠다. 미안하다. 니네가 쟤네 견제 좀 해라.
맞아 맞아 맞아.
어, 뭐 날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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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온다.
어, 뭐야, 발키리 저 뭐야?
우리 쪽인데?
왜 오른쪽에 박아? 저리 가. 대공포 대공포.
꺾었다, 꺾었다.
오케이.
숨어있다가 해도 재밌었을 듯?
저 트테가 방금 그 환갑 레이스인가 걔네죠?
네, 왼쪽에.
이거, 이거 앞에까지 먹으면 양, 각 나오겠지? 아, 각 나오겠다, 언덕에서.
이거 스피, 여기 스핏파이어 나옴.
음, 확인.
램페이지 아니야?
스핏파이어 아님?
요거 요거.
발속은 이 앞에까지 붙으면 좀 어려운가?
약간 각 봐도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빠졌어요. 얘네 오른쪽 애들은 뒤로 빠졌고 이거 오른쪽 언덕각 안 나와요? 괜찮아?
여기선 안 나옴.
여기 입구 앞에.
얘네가 지금 우리가 살짝 밀어주면 오른쪽 양각 잡히거든요? 얘네도 있고 해가지고 얘네 아래랑 싸우는 중임.
음, 확인. 저 창문 틈으로 뭐 자꾸 쏘네, 램페이지.
Recharging shields.
삼십구.
그 오른쪽으로 밀어보실?
이거 여, 여기 여기 살짝 밀고 뒷각 없애고 거기 자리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맞을까 걱정되긴 함.
걔네들도 얘네 보고 있음.
아, 그럼 뭐.
우리 돔 있잖아.
대분님 올라갈게요. 우리 뒤에는 쟤들이 뛴다.
좀 있어요. 나 지금 싹 바가지 없네. 얘네 그냥 맞고 갈까요, 그냥? 아, 근데 얘네,
또 인임 쟤.
아,
얘네 또 이네?
근데 쟤네 밀면은 다른 애들 못 붙기는 함. 좀 빡치게 잘하는데 친구들?
그냥 아예 아래쪽을 밀어버리실? 어, 개 아파. 피니스키타.
아니면은, 아, 이거 자리가 되게 애매한데 얘네 미는 거 아닌 이상? 아, 딴 팀도 차지 라이플 쏘기 시작했네.
그러니까
Shields a recharge.
저쪽 근데 언덕을 밀 수가 있어?
여기 뒤에 싸우기 시작했다.
밀고 자리 잡을 수가 있는 거야, 저쪽?
밀면은 여라인까지 쓸 수 있어요.
가자, 그럼. 저거, 저거 미는 게 무조건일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네, 뒤에 애들 때문에.
일단 지금 가야 돼.
그냥 좀 맞더라도 이거 밀죠? 미는 게 맞아.
하나 누웠어.
확인.
가는 중.
여기. 여기도.
두 대밖에 못 때렸다. Sorry. 코스인 것 같아 이게.
이거 왼쪽 라인, 왼쪽 라인 조심해요 이거.
끝났어.
왼쪽 라인에도 있어. 얘네 팀 끝났어. 한 팀 끝.
근데 끝. 얘 줄어드는 것만 컷하면 되겠다. 각 나오겠는데.
크레이버.
크레버 있다.
얘네 잠그고 왼쪽으로 올라가면 될 것 같긴 한데 못 잠그면 하긴.
우리 쪽 in이에요 지금. 일단.
오른쪽에 지붕이.
뭐야, 탄 씹혔어 방금. 맞는 소리 났는데.
식생. 얘네 쏴준다. 왼쪽 위에서.
왼쪽, 왼쪽에서 쏴준다. 위에.
바로 뒤에 하나 있다 이거. 머리 빼꼼빼꼼.
네, 봤어요.
얘네 확실하게 잠궈야 될 듯. 안 그러면 답 없어.
발키리 이거 각 안 나오나?
여기 내려왔다. 내려왔다 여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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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붕 등 까는데? 등 깔았음. 지붕이, 지붕이, 지붕 broken.
돔, 돔 깔아줄게.
힘들어.
이거 궁극기 내 거 아니야.
예, 오케이.
왼쪽 팀 코스틱 cannon 쪽에
얘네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중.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중.
지브롤터 shield 거의 다 깨놨고.
여기 안쪽에. 오른쪽에. 보가 오십, 육십.
아크 넣어줄게.
미라지 있어요.
라란데 얘네?
One minute till ring close.
라라 지부를 텐데.
네.
뒤에서, 뒤에서.
아, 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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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이거 차라.
이거 뒤로 밀 수 있나? 차라리? 돔 질러볼게. 일로 와봐.
어디로 밀려고? 오케이.
이쪽으로 밀자는 거.
여기 여기 앞에 하나, 앞에 하나야. 앞에 하나야.
오케이, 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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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중.
Nice. 그거 확킬 치고 먹어봐. 확킬 치고 먹어봐. 먹을 수 있으면. 여기 하나 돌았다 여기.
보는 중. Broken, broken, 찜피.
따따따.
아, 나, 나냐.
뺑신 저것 좀 싸줘.
어, 싸주는, 싸주는. 오케이. 내가 이김, 내가 이김.
갑옷 먹어, 갑옷 먹어요. 갑옷, 갑옷, 갑옷.
오른쪽, 오른쪽. 발키리, 삼십팔.
우리 뒤에 트페 쏘던 애들 있어.
나 돔 이십 초.
뒤에 트페 쏘던 애들 있어.
페파, 페파, broken. 이거 밀어야 될 듯? 여기는. 페파, 크레이버. 여기 앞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페파 다운, 페파 다운, 페파 다운.
발키리 안에.
크레버 먹을 수 있으면 먹어봐.
발키리 앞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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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케이, 실게.
Nice.
배터리가 없어.
쏘리, 내가 두 개 줄게. 가져가.
아이, 와서 줘, 와서 줘. 나 못 먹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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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앞에, 앞에 사람 이거 여기 밀 수 있나? 나 궁극기 던져줄게. 와봐.
아, 둘 때문에 못 맞췄어, 크레이버!
살렸다.
다 깨, 다 깨졌어, 다 깨졌어, 다 깨졌어, 다 깨졌어, 다 깨졌어.
아까 하나 맞음, 아까 하나 맞음.
진짜 다 깨졌어. 진짜 다 개피야. 그냥 질러봐.
하나 다운이고.
올라가.
크랙이야.
개놈 새끼들.
거기 잡을 수 있음, 두 명이서?
잡았어, 잡았어.
여기 살리는 중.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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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오른쪽 봐줌. 여기 크레이버, 아 크레이버 라라. 라라 다운.
여기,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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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라라 쪽, 라라 쪽 밀어야 돼. 라라 쪽.
라라 쪽 확인. 나 힐 한 번만.
라라 쪽.
배터리 내가 줄게요.
예.
나 여덟 개 있어.
왼쪽 애쉬 혼자예요. 왼쪽 애쉬 혼자.
왼쪽 애쉬 혼자 맞아. 여기 배터리 세 개.
나이스.
애쉬 컷, 애쉬 컷, 애쉬 컷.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한 팀 여기. 이 뒤에, 이 뒤에.
몇 명이야? 라라 살렸지?
두 명, 라라가 그거니. 라라가 다운된 거야.
라라 살렸는데?
요 앞에 있는데? 지붕이, 지붕이, 지붕이. 예.
이거 잡아. 다운이고. 라라 돈다.
지붕, 라라 들어간다, 라라 들어간다. 가능, 가능?
나 탄 없어 이제.
아, 머리 위에. 나, 나 미라지.
미라지 두 대. 나 할 거 다 했다. 할 거 다 했다.
여기 아래.
배터리 없네, 나.
배터리 하나 감고 해도 돼.
안과, 안과.
얘도, 얘도 감는 중 그냥.
얘 실 감았어. 셀 두 개째. 셀 두 개째. 여기. 셀 세 개째.
에?
이게 진짜 나이스.
나이스.
네. <laughs> 개웃기네.
나 에탄이 없어가지고 이거밖에 할 게 없었어. 총알 안 나가 이씨.
아, 아, 웃기네.
레이스가 그 라라팀 앤가?
아니 아니요. 그 애쉬랑 레이스랑 페파였어요.
그럼 우리가 아까 내가 궁 던져서 갑옷 다 깨졌다는 걔네 쪽인 거죠?
그, 네 맞아요 맞아요. 그.